정원은 필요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정원은 자연이 아닌 거예요. 정원은 내 거예요. 내 거기 때문에 담장이 쳐 있습니다. 담장이 쳐 있고요. 담장이 쳐 있는 것을 뭔가 식물을 길렀는데 처음에 식물을 왜 길렀을까요? 거기다 뭘 심었을까? 내 거인 땅에 담장을 쳤어. 담장을 친 이유는 내 거라는 경계, 영역을 표현한 거고, 그다음에 야생동물이 들어오는 거를 막기 위한 거거든요. 야생동물이나 뭐 침입자가 들어온 걸 막는 거예요. 담장을 쳤단 말이에요. 담장 치고 거기에 식물을 심었는데 처음에 심었던 식물이 어떤 식물을 심었을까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
먹을 걸 심은 거예요. 먹을 걸 심은 거예요. 이쁜 걸 심은 거는 최근이에요. 다 먹을 걸 심은 거예요. 다 먹을 거. 그 다음에 먹을 걸 심다가 그 다음에 뭘 심었을까요? 그렇죠, 약초. 식물을 잘 심으면 병을 고칠 수 있구나. 그래서 약초원이 만들어집니다. 그게 중세예요. 그러다가 좀 살기 좋아져. 좀 살기 좋아지고 풍요로운 때가 언제입니까? 르네상스 이후. 그죠? 요럴 때 뭘 심기 시작하냐면 아름다운 꽃을 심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렇게 이런 정원을 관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관리했을까요? 찌질이가 관리했을까요? 찌질이는 관리할 수 없죠. 왜냐하면 이건 뭔가 과학적인 게 필요하니까. 그래서 주로 귀족들에 누가 하냐면 여자들이 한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이 주로 정원을 많이 좋아합니다. 본능적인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누가 관리하기 시작하냐면 중세에는 신부들이 많이 관리합니다. 그러니까 수도원의 정원은 대부분 약초원이에요. 그러니까 수도원에는 뭔가 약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예요. 병든 자, 심약한 자 이런 사람들이 오니까 신부들이 계속 약초를 심으면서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멘델의 유전 법칙을 만든 멘델이 직업이 뭐냐면 신부예요. 신부들이 되게 많이 이 식물을 많이 합니다. 그게 이제 역사에 드러나는데요. 그래서 제가 좀 전에 했던 얘기들을 말씀드리면 유효됐다라는 게 담을 쳤다는 거예요. 네모나게 담을 쳤어요. 그 다음에 네모난 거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연적이지 않고 직선, 반듯하게 심은 이유는 왜 반듯하게 심었을까요?
관리하기 쉽지 않을까요?
그렇죠. 단순한 거야. 딴 거 없어요. 단순해. 관리하기 쉬워. 물 주기 편하라고. 물을 이렇게 빼딱빼딱 주는 것보다 쭉 이렇게 쭉 한번 쭉 주는 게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줄지어서 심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모든 채소밭과 모든 정원은 대부분 정형식이 많습니다. 정형식이 깨진 거는 18세기예요.
정원은 어원에서 담장이 쳐 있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가든이에요. 독일말로는 Garten. 한번 따라해 보세요. Garten. 이게 독일말로 Garten이에요. 그러니까 독일 가서는 가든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Garten. 그 다음에 프랑스 말로는 jardin이에요. Jardin 또는 jardin. 그러니까 jardin이 커피숍 이름이 아니에요. 알았어요? 커피숍에 jardin도 있어요. 그죠? Jardin이 프랑스 말로 정원이라는 뜻이에요. 오늘 이것만 알고 가도 번 거세요. 알았어요? 집에 가서 얘기하세요. 딸들이나 누구한테 프랑스 말로 정원이 뭔지 아냐? Jardin이다. 또는 jardin이라고도 부르는데 대부분 동물을 피하기 위해서 자기 방어의 공간이었고요. 그래서 사유 공간이었습니다. 이런 영역성을 제공해 주기 위해서 네모난 곳에 담장을 쳤죠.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실용 정원이었어요. 주로 먹거리, 채원, 과수원, 그 다음에 좀 지나서 약초원. 이게 허브 가든이 된 거죠. 이런 것들을 만들었고 정형적이었습니다. 정형적인 이유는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관리하기 편하기 위해서 정형성이 많아요. 그래서 모든 유럽의 정원은 영국 빼고는 다 정형식 정원입니다. 영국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도 사실은 정형식 정원이 많아요. 사실은 화계도 보면 딱딱 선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기쁨을 주는 장소로 바뀐 거는 17세기부터입니다. 사실은. 그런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고요. 실제로 정원, 남겨진 정원들은 대부분 왕족과 귀족이 갖고 있는 정원들이긴 하지만 그런 정원들 속에는 다양한 의미들이 담겨져 있습니다.